사월 이십사일 수요일 안 보이는 골방 라디오 안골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지금 테라 루나 폭락 사태 아직까지 해결되지 않고 이 주범도 잡히고 있지 않은 상황이잖아요. 관련해서 권도형 씨 관련해서 현지 외신 보도가 두 개가 연달아 나와서 이거 전해드리기 위해서 어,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이쯤에서 권도형 씨 사건 어떻게 되고 있는지 한번쯤은 좀 정리가 필요할 것 같아서.
네. 이게 당연히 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 있겠지만 또 어, 헤드라인에는 이름이 엄청 많이 나오는데 이렇게 비슷비슷한 기사들이 뭐지?
음. 음.
약간 좀 헷갈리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있을 것 같아서 가지고 나왔습니다.
음.
네.
네, 알겠습니다. 그 최근 보도가, 예, 현지 보도가 있었던 거잖아요. 이제 두 가지 보도가 있었는데 첫 번째가 어떤 보도였죠?
일단 하나는 미국에서 나온 속보인데요.
음. 네.
미군, 지금 미국에서는 권도형 씨가 오, 없는 상태에서 이미 지금 민사재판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어.
미국 증권거래위원회가 이제 권도형과 그가 설립한 테라폼랩스에 대해서 어, 민사소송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여기 뉴욕 법원에다가 총 오십삼억 달러, 우리 돈 약 칠조 원의 벌금을 부과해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음.
이게 좀 세부 항목을 따져보면요. 과징금하고 이자 합쳐서 사십칠억 사천만 달러, 테라폼랩스의 민사벌금 사억 이천만 달러, 권 씨에게 민사벌금 일억 달러 이렇게 됩니다.
음.
에스이씨는 권 씨의 어떤 불법 행위로 부당이득을 얻은 거는 사십억 달러 이상일 거고 그보다도 훨씬 더 많을 수 있다.
음.
지금 우리가 요청하는 오십삼억 달러는 합리적인 근사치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음. 그리고 또 그 몬테네그로 현지 보도가 하나 있었어요. 이제 권도형이 무기, 미국행을 결정한 고등법원 결정에 불복해서 항소를 했다라는 건데 이제 또, 또 다시 항소를 한 거죠. 그러니까 어떤 것에 대한 항소냐면 고등법원, 그러니까 어, 이제 대법원이 어, 이제 한국행을 결정한 고등법원의 결정이 잘못됐다라고 이제 그렇게 결정을 했고 그거에 대한 항소입니다. 이번에 내린, 이번에 이제 권도형 씨가 그 한 항소가요. 그러니까 여러 차례 항소를 해서 사실 너무 헷갈려요.
<laughs> 그러니까
이거 좀 일지가 어떻게 되는지 사실 정리 좀 해주세요.
그냥 쉽게, 쉽게 말씀드리면요.
예.
쉽게. 일단 이월에 야, 권도형 미국 가야 돼. 이렇게 됐습니다. 왜냐면 야, 미국 공문이 한국보다 먼저 왔어. 니네 너 미국 가. 근데 불과 한 뭐 보름 있다 삼월 오일에요. 야, 다시 보니까 한국이 미국보다 먼저 이메일로 요청을 해왔더라. 우리가 잘못 봤다. 야, 이거 무효야. 다시 한, 너 권도형 한국 가야 돼. 이제 이렇게 결정이 났던 거죠. 한번 이렇게 각각 뒤집었던 거예요.
음.
그래서 이제 삼월에 사실은 국내 언론에서는 되게 대서특필이 됐었습니다. 이제 아, 이제 한국 오나 보다.
음.
그래서 뭐 곧 이제 사실 남부지검이라든지 다 들썩들썩 했었거든요.
음.
그런데 그런데 이제 대검찰청에서 문제를 제기합니다.
그런데.
항소를 하는데 왜냐?
음.
야, 이거 권도형을 어디로 보낼지 결정 권한은 법원한테 없어. 법무부 장관한테 있어.
음.
라고 항소를 했고 대법원이 사월에 이걸 받아들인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야, 한국 가라고 했던 그 전에, 전에 판결 파기, 파기. 안 돼, 안 돼.
음.
너 그 법무부 장관의 판단을 기다려라.
음. 음.
이렇게 지금 한 상태였거든요.
음, 당시 이제 대법원의 이제 판결문을 보면 범죄인 인도 놓고 이제 두 국가가 싸우는 경우에는 법원의 의무는 피고인에 대한 인도 여건이 충족되는지 판단하는 거고, 범죄인의 인도 허가나 우선순위 결정, 어느 나라에 보내야 할지에 대한 결정은 법원이 아니라 장관이 해야 된다. 이렇게 결정을 내려버린 거죠.
근데 사실 좀 이상한, 뭐 잘, 저도 모든 나라의 판례를 뭐 알아본 건 아니지만 예를 들어 예전에 우리 정유라 씨가 뭐 스웨덴에서 한국을 올, 오거나 할 때도 그냥 현지 법원에서 했던 기억이 나는데 아무튼 장관이 하는 걸로 현지에서는 좀 결정이 됐다고 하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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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음. 음. 음.
근데 문제는 뭐냐면요. 법무장관 같은 경우가 지난해 십일월 언론 인터뷰에서 미국은 우리의 가장 중요한 대외정책 파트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넌지시 권도형의 어떤 미국행을 좀 지지하는 듯한 발언을 해왔단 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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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넌지시. 음. 음. 네.
그러니까 이제 권도형 입장에서는 어, 나 이제 한국 가는 줄 알고 있었다가 다, 다, 사실상 다 된 밥에 이제 코가 빠진 거죠.
음.
제, 제가 빠졌다고 하나요?
음. 음, 음.
아무튼. 그러니까 지금 빨리 이걸 어떻게든 좀 되돌려야 하니까 지금 이제 오늘, 그래서 이제 오늘 알려진 속보가 현지 법원에다가 이 대법원의 판결, 야, 이거 잘못된 거 아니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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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야, 법원, 자, 이게 니네 장관이 판결할 수, 장관의 어떤 결정할 수 있도록 니네 법원이 다 짜고 치는 이런 법적 근거도 없는 판결을 내려준 거 아니냐라면서 이제 사실상 대법원을 비난하는 어조의 항소장을 제출을 한 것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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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보고 계시는 사진이 그 법무부 장관, 몬테네그로 법무부 장관 밀로비치 법무부 장관입니다. 네. 그리고 권 씨 측이 제출한 항소장을 보면 사실 항소법원은 일종의 최종심 아니냐. 그런데 대법원이 이 최종심의 결정을 어떻게 취소할 수 있는 판결을 내릴 수 있느냐. 일차적으로 이렇게 따지고 있는 거고, 또 이제 권 씨가 주장하고 있는 게 이거 인권 유린이다. 권, 그 나에 대한, 권 씨에 대한 범죄인 인도 결, 최종 결정을 위법하게 취소를 하고 새로운 절차를 개시하도록 하는 그 대법원의 조치는 유럽의 인권과 본질적 자유를 보호하기 위한 유럽 인권조약을 위반하고 있다. 이렇게 또 주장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이제 그렇게 된다면 또 이제 살펴보고 싶은 게, 어, 권 씨가 왜 이렇게 한국에 오기 위해서 싸우고 있느냐.
그거 다 보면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쵸.
이제 미국에 가면 이제 불리할 것 같으니까 한국에 오는 게 유리할 것 같은 게 싸우고 있는 것 같은데 뭐 때문에 그렇게 한국행을 고집하고 있는 걸까요?
<laughs> 맞아요. 그게 일단은 한국과 미국의 어떤 이 사기 범, 권도형 씨의 혐의를 다루는 것에 대한 차이점을 짚어보기 전에 우선 테라루나 사태에 대해서 좀 간략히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
맞아요.
이게 모르는 분들도 많을 수 있-, 맞아요.
저 맞아요. 너무 헷갈리고 뭐 때문에 그렇게 피해자가 많이 양상됐는지도 조금 지나서 저는 헷갈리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사실 코인은 우리 모두가 다 알고 있는 그런 거잖아요. 근데 이 테라폼 랩스는 이천십팔 년도에 만들어졌고 권도형은 이천십구 년 사월부터 테라와 루나를 발행하기 시작합니다.
음. 음.
그런데 문제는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제 권도형이 앵커 프로토콜을 내세워요. 테라를 예치하면 약 이십 퍼센트 수익을 돌려준다.
음.
이렇게 약속을 하는 거죠.
음. 음. 앵커 프로토콜. 음. 그거 좀 새로운 개념인가 봐요.
이게 테, 이게 테라 루나만의 예금 시스템 이름인데요.
어.
사실 다른 화, 암호화폐들에도 있는 시스템입니다.
어. 음.
통상은 이제 디파이라고 부르는 방식인데 일반 화폐 예금처럼 테라를 일정 기간 묶어두면 이자를 주는 그런 방식을 앵커 프로토콜이라고 불렀던 거죠.
음, 그러니까 이제 테라와 루나 이 두 개 코인이 서로 보완해서 이제 가격을 유지해준다. 근데 그렇게 들어보면 피해자, 입- 그러니까 피해자가 아니라 이 투자자들한테는 엄청난 매력적인 코인인 거잖아요.
그렇죠.
어.
근데 문제는 뭐냐면 보통의 일, 일반적인 디파이 시스템은 대출 이자가 예금 이자보다 비쌉니다. 그러니까 보통 우리 은행 예자도 그렇잖아요.
음.
예금이, 예금 이자가 대출 이자보다 훨씬 이렇게 낮죠.
그쵸, 그쵸.
네, 네.
음.
그러니까 그래야 사실 은행 입장에서는 그게 지속 가능한 구조인 거고.
돈이, 그죠. 수익을 낼 수 있는 구조인 거잖아요.
근데 테라루나는 예금 이자가 연 이십 퍼센트, 대출 이자가 십이 퍼센트였습니다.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예치할 때 훨씬 더 많은 돈을 약속하는 거죠.
음.
많은 이자를 주겠다고. 그러니까 이게 사실, 그러니까 운영이 사실 안 되는 구조인데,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게 애초부터 계획된 사기였다라고 주장하는 입장에서는 이게 뭐 조희팔 사건이나 아이디홀딩스 방, 아이디에스 홀딩스 방식이랑 되게 비슷하다라는 거예요.
그게 운영이 돼요? 음. 음. 네. 음.
큰 수익을 낼 수 있다면서 투자자들을 이제 일단 현혹한 다음에 그렇게 들어온 투자금을 돌려막기를 하다가 이 주체, 주, 주최자들이 먹고 튀는 요, 요런 아예, 그러니까 일종의 일부러 이걸 아예 설계하고 테라루나를 만든 게 아니냐, 앵커 프로토콜 만든 게 아니냐, 이렇게 주장을 하는 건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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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앵커 프로토콜을 시전한 이후로 실제로 투자자들이 엄청 몰려들어서 이 개월 만에 이 유통량이 세 배 이상 급증을 했습니다.
어.
그런데 문제는 이 앵커 프로토콜을 시작한 이후 일 년, 불과 일 년 뒤에 이천이십이 년 오월에 테라루나 가치가 완전히 휴지 조각이 됐다는 겁니다. 이제 근데 유-, 이미 이천이십이 년 사월에 권 대표는 한국을 떠나 도피한 상태였는데요.
음. 음. 음.
이렇게 오월에 증발할 때에는 사실상 사실, 아니, 그 당시에 시가총액 약 오십조 원이 이제 투자자들의 돈 약 오십조 원이 전 세계적으로 증발한 걸로 네, 네, 추산이 좀 되고 있습니다.
한국에 없었다. 음. 음. 아. 지금 보고 계시는 게 이제 당시 인증샷, 그 투자 피해 인증샷의 하나 중에 하나인데 보면 수익률이 구십구 점, 마이너스 구십구 점 칠사 퍼센트를 찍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거의 다 없다, 돈이 없다라는 거잖아요.
어, 진짜 녹아, 녹아, 그 말 그대로 녹은 거죠, 진짜.
어. 아, 진짜. 그러니까 뭐 십팔억 삼천팔백만 원을 투자한 고객인데 지금 남은 건 뭐 사백팔십만 원밖에 없다. 뭐 이러한 인증샷이 많았고 뭐 천칠백칠십구만 원 넣었는데 만 원 남았다. 이 같은 투자 피해 인증샷 굉장히 쏟아졌습니다. 네. 아, 진짜 막막해야 할 상황일 것 같은데 이제 다시 앞서 이제 돌아가 보면 이제 테라·루나 사태가 이러한 사태였다는 거를 좀 핵심 정리를 드렸고요. 근데 피해자 입장에서는 저는 궁금한 게, 어, 그러니까 권도형이 미국으로 가는 게 내가 피해 금액을 돌려받을 수 있는 게 유리할 것인가 아니면 한국으로 도-, 오는 게 유리할 것인가, 저는 그게 좀 궁금하더라고요. 내가 피해자라면.
맞아요.
음.
일단 그러니까 얘가 진짜 처벌을 받을지 안 받을지 또는 무, 얼마나 무거운 처벌을 받을지에 대해서 좀 이렇게 확실한 처벌을 원하는 분들은 당연히 미국 송환을 원할 겁니다.
음.
실제로 이 <clears throat> 지난 앞서 이렇게 엎치락뒤치락 하는 과정에서 권 씨의 한국 송환이 결정됐던 삼월 달에는 금융피해자연대 같은 시민단체는 이 몬테네그로에 야, 걔 한국에 보내지 말아줄래?
음.
미국 보내줄래? 라고 항의 서한을 전달했을 정도니까요.
아, 보낼 정도로. 음.
근데 이게 왜냐면 지금 권 씨가 미국으로 만약에 인도가 되면 한국에서는 그냥 형사, 사기, 어, 뭐죠?
음. 사기죄?
증권 자본시장법 위반에 대한 이제 기소가 이루어질 건데 미국에서는 민사와 형사 이 두 종류 재판을 다 받게 되고요.
아, 자본시장법 위반. 음. 음. 음.
아시, 아까 이제 칠조 원의 벌금이 매겨진 게 바로 민사 재판이었고 형사 재판 같은 경우만 해도 또 여덟 개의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음. 음.
지금 상품 사기, 금융 사기, 시세 조작, 증권 사기 뭐 등등이어가지고 이걸 다 합치면 사실 백십 년형에 이르는 최대 형량으로 치면 백십 년형이에요.
음.
그러니까 금액적으로나 어떤 이 징역 형량으로나 사실 미국에 갔을 때 훨씬 더 이제 좀 더 확실한 어떤, 그러니까 피해자들 입장에서는 좀 속 시원한 처벌을 좀 받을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한국보다는 상대적으로 큰 상황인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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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뭐 우리도 뭐 민사 재판이야 하긴 하겠지만 미국은 이제 병과주의, 그러니까 여러 혐의를 합쳐서 처벌하기 때문에 우리보다 형량이 나올 거잖아요. 더 많이 나올 것 같으니까 미국행이 어, 형사 처벌하는데 이제 죄를 묻고 싶다. 피해자 입장에서는 권도형의 죄를 묻고 싶다고 하면은 이제 미국행을 주장할 수 있을 테고, 그런데 사실 금액을 돌려받을 수 있느냐.
그러니까 그게 그런 면에서 우리나라 검찰 같은 경우는 이미 추징한 액수가 이미 이천칠백억 정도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피해자들한테 주려면 우리나라에서 법적 절차가 어느 정도 진행이 돼야 된다.
어. 음. 음.
그러니까 일단 한국에 와서 재판을 받게 한 다음에 그 피해자들한테 돈을 좀 나눠주고 그러고 나서 여기서 처벌받고 나서 미국을 보내도 뭐 부족하지 않다라는 게 이제 우리나라의 입장인 거고요.
음.
그러니까 미국, 실제로 미국에 갔다가 예를 들어 진짜 극단적으로 막 백 년형 막 이렇게 받으면 우리나라에서의 언제 그게 뭐 이루어질, 우리나라에서의 법적 절차가 실제 이루어질 수 있을지가 좀 불분명한 상황이니까 그럴 수 있는 거죠.
음. 음. 네.
그런데 문제는 한국에서 먼저 왔을 때 우리나라가 아직 이게 이 코인에 대해서 자본시장법 위반 혐의가 제대로 이제 처벌이 될 것인지가 아직은 불확실한 상황이어가지고 솔직히 지금 기소, 지금 공범으로 기소된 신현성 씨 같은 경우도 구속영장이 연거푸 기각이 된 적이 있어요.
아. 어, 네.
그러니까 막 여차하면 무죄가 나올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어서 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더 좀 논란의 여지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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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제 검찰이 권씨 공범, 그 신 씨를 기소를 할 때 가상화폐를 증권이라고 보고 자본시장법을 적용을 했지만 법원이 가상화폐를 증권이라고 보지 않으면 해당 혐의에 대해 아예 무죄가 나올 수 있다라는 점이 지금 법조계에서도 갑론을박이 일고 있는 부분인 거잖아요.
맞아요. 이게 만약에 자본시장법 위반인 말고 사기로도 사실은 걸 수도 있어요. 사기 같은 경우는 이론적으로는 이제 무기징역까지도 가능하거든요.
음. 음.
근데, 근데 또 문제는 사기죄가 성립을 하려면 투자자를 속일 의도가 있었다라는 점이 명확하게 증명이, 증빙이 돼야 됩니다. 근데 그렇죠.
그러니까 검찰이 그걸 증명해야 된다는 거잖아요. 투자자를 속일, 권도형 씨가 투자자를 속일 의도가 있고 접근했느냐.
그렇죠. 근데 이제 우리가 모두 알다시피 가상화폐라는 것의 어떤 엄-, 엄청난 등락이 굉장히 큰 것이고 이게 안정적이지 않다라는 것의 어느 정도 성격은 좀 투자자들도 알고 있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좀 또 반박을 하게 되면 이게 기망 의도가 있었는지에 대해서 좀 입증하기가 좀 어렵지 않겠느냐 뭐 그런 얘기가 있기도 하고요.
네. 음. 음.
또 한 가지는 사기죄로 기소하려면 피해 금액이 명확해야 된, 되는데 이게 암호화폐는 가격이 계속 시시때때로 변동을 하잖아요.
아, 네.
그러니까 이 피해 금액을 정확히 산정할 수 없다.
네.
그래서 이것도 좀, 어, 사기죄가 좀 의율하기가 좀 어렵지 않냐. 뭐 그런 시각도 있습니다.
어, 어.
근데 그러니까 이런 갑론을박이 벌어지기 전에 저는 사실 최근에 총선도 이뤄지고 했으니 좀 정치권에서 네, 좀 빠르게 좀 움직였으면 좋겠어요.
음.
뭐 사실 가상화폐라는 것이 지난 문재인 정부 때도 뭐 대대적으로 뭐 박상기의 난이란 말도 있지 않았습니까?
음.
약간 뭐, 뭐 어떻게 규제를 해야 된다. 뭐 말로만 사실 그랬지 실질적으로 어떤 제도화가 된 건 사실 없는 것 같아요. 이 가상
그러니까 가상화폐가 무엇이냐라는 정의조차 없는 건가요, 그러면?
그 그러니까 이게 법적으로 제도적으로 사실 어떻게 컨트롤 안정적으로 투자자들이 투자할 수 있게끔 제도를 만들어 놓은 게 사실 없는 거죠.
음. 네.
어, 네, 네.
아, 그렇다 보니까 이걸로 인해서 범죄를 저질렀을 경우 처벌할 수 있는 법적인 근거도 없을 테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없으니까 검찰에서 고육지책으로 증권으로 의율해서 자본시장법을 한 건데, 적용한 건데 법원에서는 야, 이거 다, 다른 거잖아 라고 얘기를 하면 지금 <laughs> 좀 애매한 상황이라는 거죠.
적용을 한 건데. 음. 음. 권도형 씨. 어, 어, 알겠습니다.
네.
그렇다 보니까 이제 권도형 씨가 뭐 형사, 민사 둘 다 미국이 더 셀 것 같으니까 이제 한국행으로 주장하는 이유, 기를 쓰고 이제 노력하는 이유 이제 어, 다 그렇게 배경을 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네. 간절히 지금 오고 싶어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조금 궁금했던 게 왜 하필 몬테네그로 법원이 이 모든 절차를 다 진행하고 있는가.
맞아요.
사실 몬테네그로가 어디에 붙어 있는지 사실 저희 모르잖아요. 몰랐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지도를 좀 찾아봤는데 이렇게 동유럽에 있고 그 크로아티아랑 그 그리스 그 중간 사이에 있더라고요.
음.
근데 왜 몬테네그로 법원에서 이제 권도형 씨가 이렇게 운영을 하느냐 봤더니 권도형 씨가 이제 붙잡힌 게 이제 몬테네그로 공항에서 붙잡힌 거예요. 이제 위조 여권을 이용해서 이제 두바이로 가려다가 이제 붙잡힌 건데 사실 이 붙잡힐 때도 좀 수상을 했었던 게 이 권도형 씨가 타려고 했었던 비행기가 굉장히 호화로운 전세기였더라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한 열한 명 정도만 탈 수 있는 거고 네 명이 여기서 잘, 숙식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식사까지 호화로운 식사까지 제공되는 비행기였는데 이런 거 보니까 아, 권 씨 도피 생활 일 년 넘게 했지만 사실은 호화로운 생활을 하고 있었구나 이렇게 좀 유추할 수 있었던 부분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맞아요. 이게 권도형 씨가 붙잡히기 전에 약 한 십 개월 정도 동안 스위스 은행에서 인출한 금액이 일억 달러, 그러니까 천삼백억 원 정도로 추산을, 추산이 됩니다.
음, 비트코인. 예. 음.
그러니까 사실 얼마나 많은 금액이 암호화폐 가상자산으로 은닉이 되어 있고 이 가운데 현금화를 해서 또 얼마나 호화롭게 도피 생활을 했는지는 좀 더 정말 최 수사기관에서 붙잡아서 조사를 해야 될 일일 텐데, 그러니까 사실 몬테, 왜 몬테네그로에 있었을까?
음. 음. 음.
여러 가지 추측이 좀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스위스 은행에서 좀 가까운, 상대적으로 가까운 거리, 그리고 또 세르비아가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이게 하-, 암호화폐 발행, 거래, 서비스 운영이 공식적으로 합법화된 나라.
아, 그 세르비아랑 이제 몬테네그로가 붙어 있잖아요.
아, 네네.
그래서 뭐 육유로 좀 이용한 거 아니냐 이렇게 또, 또 보일 수 있을 것 같은데.
맞아요.
알겠습니다. 이제 권도형 씨 그래서 결국 이, 이번에 대법원에 대해서 또 항소를 했는데, 그러니까 미국행을 결정한 대법원의 결, 아, 또 아니네. 대법원이 미국행을 결정한 게 아니라 이제 대법원이 결정 내린 거는 법무부 장관이 이제 미국이냐 한국행을 결정하는 거였는데 법무부 장관은 지난해 십일월 이번에 이미 미국행이 <laughs> 유력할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해서 우리가 지금 추측하고 있는 건 미국행이다라고 이제 요약해서 정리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이제 뭐 얼마 안 남았을 것 같아요.
음. 맞습니다.
법무부 장관이 이제 미국이나 이제 한국이냐 얘기를 할 것 같은데 관련하여 속보 나오면 또 저희가 안 보이는 골방 라디오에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굉장히 많은 내용이지만 좀 재밌게 여러분 들으셨으면 좋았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제 안 보이는 골방 라디오가 보이는 골방 라디오가 될 때까지 저희는 최선을 다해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